네, 오늘 이제 고난주간 삼 일째인데 오늘 또 자녀들과 함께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또 나와주신 것 같아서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저도 역시 굉장히 흐뭇했습니다. 어, 오늘 금요일인데 이제 예수님이 유월절 예비일 날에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오늘 해 지면서 이제 유월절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이제 새벽에 불법 재판을 받게 되고, 그래서 동이 트기도 전에 그냥 이미 판결을 내리고, 판결 내리자마자 이제 형을 집행하는 아주 초스피드로 지금 이 예수님의 처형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골고다 또는 갈보리 같은, 하나는 히브리어고 하나는 라틴어인데, 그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이제 두 명의 행악자, 오늘 강도와 더불어 이제 십자가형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 먼저 음, 십자가에 관한 찬양도 많이 하고 주제도 많이 부르면서 한번 이런 질문 해볼게요. 예수님이 만약 그 당시의 사형제도 중에 참수형도 있고 돌에 맞아 죽는 그러한 태형도 있고 여러 가지 형이 있는데 왜 꼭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됐을까? 오늘날에도 뭐 교수형도 있고 여러 가지 형도 그 당시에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고 바울은 참수형으로 죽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만약 이러한 죽음으로 죽으면 구원이 안 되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여러분, 다른 마태복음이나 이런 데는 강도라고 되어 있고 지금 행악자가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번역도 제대로 된 것 같진 않아요. 원래 이 강도를 사형시키는 법은 없습니다. 로마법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도 아, 강도라고 해서 뭐 살인, 연쇄살인법도 아닌데 사형을 시키지 않잖아요. 그때도 강도 남의 것을 약탈한다고 사형시키지 않습니다. 이 레이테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뭐냐면 반란자들이에요. 반역자들.
그래서 로마 정부에서는 다른 사형제도가 있지만 이 반란, 수많은 제국의 각 민족마다 반역이 일어나면 그게 가장 골치이기 때문에 일벌백계, 가장 사람들이 무서워할 형, 참수형이면 간단하거든요. 그렇게 군병들이 끌고 올라가서 십자가 하는 건 너무 힘든 거거든요. 그냥 참수형 하면 되죠. 그런데 이거를 사람들이 보고 끔찍하게 해서 도무지 반란, 역모를 행할 마음을 엄두도 내지 않도록 이 힘들게 십자가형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강도의 원래 뜻이에요. 그런데 예수님도 뭐예요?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니까 정치범으로 몬 거예요. 같이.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모함을 시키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성전 모독죄로 원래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데 이거를 정치범으로 모니까 이 빌라도가 이 바라바를 통한 이 반역자들과 같이 반란군에게 행하는 십자가형을 지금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행악자는 물론 이 반란군들이 자금이 부족하니까 약탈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해요. 그렇지만 원래는 로마 제국의 반역자들, 그리고 예수도 반역자, 이렇게 지금 처형을 당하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우연히 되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이미 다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들은 이 같이 죽이고 같이 묻으려고 했던 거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그 죽은 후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이 십자가형을 해골이라고 하는 그런 언덕에 서 마련해서 끌고 갑니다. 해골, 골고다 갈보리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는데, 실제 이게 왜 해골이냐라고 할 때 여러 신학자들 의견이 있는데, 그 언덕의 바위가 해골처럼 생겼다 이런 어, 주장이 있는데, 그것을 어, 주장하는 근거로 이것을 보십시오. 자, 여기서 해골 모양이 좀 찾을 수 있습니까? 네, 눈이 파여 있고 입 같은 이러한 언덕 지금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행악자 강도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서 십자가에 달려서 가상 칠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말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행악자들은 초반에는 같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롱할 때 그들도 같이 조롱을 했는데 아마 한 강도가 예수님의 이 말에 그 마음이 움직여졌고 변화되었을 법한 말이 가상칠언의 첫 번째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자기들은 이 십자가형의 온통 이 고통과 괴로움에 막 신음소리에 그리고 뭐 별의별 욕들을 해 나가면서 그렇게 독이 찬 그런 말들을 자기네들은 쏟아 부었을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라도 비방하고 욕하고 같이 달린 예수도 욕하고 하는데 예수님의 첫 말씀은 이랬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아들로 온 예수가 바로 그 백성들의 주동에 의해서 가장 예수님을 존경해야 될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 선동에 의해서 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거잖아요. 이게 예수님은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자신의 고통보다 저들의 이 죄가 너무나 악하고 그 형벌이 참혹하기 때문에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진행을 보면 이 모든 로마인이든 유대인이든 평면이든 관리들이든 다 예수님에 대해서 악독한 언행을 합니다. 그들은 여기 로마인이죠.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어떻게 보면 오락과 놀이를 하면서 그 옷을 제비 뽑았고요. 백성은 서서 구경거리, 야 불구경 재밌는데 이 십자가형 누구 죽어가는 것 이것도 재밌다 야 그러면서 거기서 가지 않고 구경하는 거예요. 관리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비웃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자기가 구원자라고 외치니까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기를 구원해보라, 뭐 이렇게 조롱을 하는 겁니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포도주를 주면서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해라 그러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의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우리가 같이 읽었으니까 여러분이 이 내용을 잘 아는데, 이 내용도 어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악독하니까 어떻게 로마인이고 유대인이고 높은 자건 낮은 자건 군인이든 평민이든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고 욕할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것도 다 성경에 이미 하나님은 예언해 놓으셨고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예언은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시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읽었던 시편일 텐데 이것이 바로 이 예수님의 심정으로, 다윗도 선지자이므로 예수님의 심정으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이 시편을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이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피와 물을 다 쏟잖아요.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포도주를 먹어야 됐지요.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이 좀 비하되는 표현들인데 적을 얘기하는 거죠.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그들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자, 이 장면이 다윗이 성령에 충만하여 오실 메시아의 고난을 예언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바로 이것은 그냥 어쩌다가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대로 예수님 십자가의 수치와 모독, 모든 사람들의 죄악된 조롱들을 받으며 그렇게 죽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깨닫게 하는 건 뭐냐면 단 한 사람도 의인이 없더라. 물론 여기 전 세계 인구가 다 몰려 있는 건 아니지만 각 나라의 대표들, 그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인 지도자와 평민들, 그리고 그 세계 제국을 지금 어, 총괄하고 있는 로마의 총독과 관리와 그 군병들 다 어떻게 합니까? 다 죄인의 이 악한 이 속성이 그 말로 표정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깨달은 게 뭐예요? 모두가 다 죄인이다. 굉장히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군인이나 평민이나 다 죄인이고, 그 시대의 사람뿐 아니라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도 누구는 점잖고 누구는 거룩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 무식하고 이 차이는 있지만 그 속성은 다 죄인이다. 신사는 악을 신사답게 할 뿐이고요. 무식하면 그 말투가 쌍스럽지만 똑같이 다 죄인이고, 누군가를 지적하는 자 안에는 교만이 있고 누군가를 욕하는 자에게는 강포가 있고, 예. 우리는 각자 다 나름대로 각자 다른 죄성을 가진 죄일 뿐이다 라는 것이 여기에서 선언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게 그 당시 로마 시대의 바울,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겠습니까? 모든 인류에 해당되겠습니까? 우리에게 해당되겠습니까? 우리는 나으냐? 아니다. 이 죄인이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시는데 그것은 바로 심판이요, 멸망이요, 진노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구원하길 원하셨어요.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구원할지는 아무도 몰랐고 비밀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밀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이죠. 바로 십자가는 사형 형틀이지만 구원 도구였습니다. 십자가 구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이런 모습으로 그림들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주목하는 것은 이 십자가가 재료가 나무라는 거예요. 뭐 당연하지 않겠느냐? 네, 뭐 당연하지만 정말로 굳이 하면 돌로 만들거나 뭐 콘크리트나 바위나 이런 데 묶어서 죽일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은 것이죠. 아까 제가 처음에 질문한 것처럼 왜 참수형으로 쉽게 죽이지? 왜 교수형으로 죽이지? 뭐 독살할 수도 있는데 왜 어렵게 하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약 성경의 이 말씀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 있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미 말씀하신 말씀 무엇일까요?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하거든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특별히 어떤 죽음이요? 나무에 달린 자의 죽음을 저주를 받게 했다고 하는데 이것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저주는 그냥 저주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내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한 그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는 그 저주받은 죽음이다. 이걸 갈라디아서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말을 예언을 하면서 이 저주는 이런저런 저주가 아니라 우리가 죄 삯은 사망이라고 된 율법의 저주, 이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는 것이다 라고 편지를 하죠. 정말 이 말씀이 맞을까요? 여러분 중에 혹시 아, 이거는 바울의 해석이고 난 그렇게 안 믿어, 혹시 이런 사람이 없겠지만 혹시 그런 의심이 있는 사람이 있을까 봐 바로 이 행악자가 두 편으로 갈립니다. 이게 지금 이 복음을 어, 증언하는 하나의 사건이 되는데요. 이 행악자 중에 한 명이 회심을 합니다. 처음엔 같이 욕을 했지만 예수님이 우리는 욕하고 소리 지르고 고통할 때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마음이 바뀌어요. 그래서 다른 강도에게 계속 비방을 하자 우리는 마땅히 사형당할 당연한 죄 때문에 죽거니와 이 사람은 그럴 만한 전혀 죄악을 갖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어? 당하니까 그 비방하는 자를 꾸짖습니다. 응? 이 사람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러면서 이 예수에게 회심한 자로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씀이 사십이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게 아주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이 예수를 실패한 반역자로 죽이고 있는데 이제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당신의 나라고 뭐고 이걸 뭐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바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러 왔다고 하는 그러한 그의 주장이 거짓이 아니고 사실이다. 우리의 죽음을 초월해서 있는 이 영적인 하나님 나라가 그 마음에 믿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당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그런데요, 놀랍습니다. 예수님이 보통은 네가 언제부터 날 믿었다고? 네가 날 믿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다고? 내 나를 믿은 어떤 어, 행위들이 있니? 네가 언제 봤다고 갑자기 나를 어, 기억해 달라고 해? 라고 할 법한 게 보통 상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내일이 아닙니다. 왜? 오늘 죽을 거니까. 예수님도 곧 죽을 거고 너도 곧 죽을 건데 네가 나와 함께 어디요? 낙원에. 이 낙원은 물론 단어 뜻은 아름다운 동산이라고 하는 뜻이지만 예수님의 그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악인들이 가는 곳은 음부요, 하나님이 있는 의인들이 가는 곳이 낙원이라고 비유한 거예요. 그 낙원은 에덴 동산처럼 그들의 생각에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 낙원이에요. 낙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다면 이 세상을 떠나면 우리가 다음 세상이 낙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낙원은 우리의 몸은 없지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 생명을 누리면서 즐겁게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기 때문에 즐거울 낙, 낙원이라고 하는 곳에 우리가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강도에게 이 첫 번째 낙원을 약속한 게 뭐 때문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 사건 이후에 첫 번째 낙원에 약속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강도가 실제 누군가를 약탈하지 않고 그냥 반역군에 그렇게 있었다고 할지라도 천국에 그냥 갈 의를 행한 그러한 전력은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은 낙원에 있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죽음이 바로 이 강도의 모든 더러운 죄들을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씻어줄 능력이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믿음만 있으면 예수가 화목제물로 인정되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믿는 자들의 죄를 다 그냥 넘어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 더러운 죄를 주님께서 단번에 씻어 주셨고, 그 씻어 주시고 구원을 주는 그 첫 번째 사건이 바로 믿지 않는 행악자는 음부로 가고 심판받겠지만, 거기서 믿은 그 강도라고 표현된 이 행악자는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데, 그 은혜가 그에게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